쿨링 방석으로 더위 탈출. 쿨 방석. 여름을 즐기게 해줄 아이템. 여름철 필수 아이템, 시원함을 잡아보세요. 더운 여름, 차량이나 사무실에서 더위에 지쳐본 경험이 있으신가요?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보스카 이천이십오 년형 육 팬 여름 방석 쿨방석입니다. 이 혁신적인 제품은 여섯 개의 팬을 통해 시원한 바람을 제공하여 언제 어디서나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국내에서 생산된 만큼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. 이제 보스카 쿨방석으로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여름철 의자에 앉아만 있어도 땀과 불쾌감을 느끼시나요? 자꾸 미끄러지는 방석 때문에 짜증이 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피라모니 실리콘 메쉬 쿨 방석이 있습니다. 믿을 수 없는 통기성과 냉감 효과로 여름철 불쾌한 땀과 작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정감 있게 앉아있을 수 있습니다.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는 이 방석은 여름철 필수템입니다. 피라모니 쿨 방석으로 시원한 여름을 보내세요. 말랑한 벌집 구조의 차원이 다른 쾌적함을 경험해보세요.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계시느라 엉덩이와 허리가 불편하신가요? 이제 코멧 실리콘 방석 커버 세트 대형으로 그 불편함을 덜어보세요. 벌집형 실리콘 디자인으로 공기가 자유롭게 흐르며 앉은 자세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내구성 덕분에 잦은 교체의 번거로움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그 차이를 직접 경험해보세요. 코멧 방석으로 새로운 편안함을 느껴보세요.